아, 고사성어 양상군자입니다. 양상군자는요, 들보 위에 아, 군자다. 도둑놈을 최대한 좋게 표현한 것이죠. 아, 들, 대들보 양자는요, 아, 삼수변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칼도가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점이 두 개가 있고요. 나무목이 있습니다. 아, 원래 이제 요건 삼수변이고, 요거는 원래 해칠 창자입니다. 칼이 있으니까 해치다라는 뜻이 있는데, 여기서는 나무를 잘 칼로 다듬어서 아, 교량을 만드는 것이죠. 요 교량, 교량을 만드는 것입니다. 들보라고 하는 것은, 대들보라고 하는 것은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이런 부분을 아, 들보라고 합니다. 그래야 위에 하중을 잘 견뎌낼 수 있도록 아, 건축의 하나의 기법이죠. 아, 대들보 위에 요 윗상자죠. 요 대들보 위에 항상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도둑놈을, 아, 도둑은 항상 숨어 있어야 되니까 대들보에 있다가 사람이 없으면은 아, 물건을 훔치는 그런 사람이 도둑놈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임금 군자로 표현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다스릴 윤자죠. 입으로 호통쳐 가면서 다스리는 것이 아, 임금 군자고요. 아들 자자는 아, 젊었을 때 아들은 허리가 꼿꼿한 요렇게 아들입니다. 나이가 먹으면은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허리가 이렇게 등이, 등이 굽죠. 아, 아들 자자였죠. 아, 양상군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